맛있다. 역시 달달한 게 맛있어.
응?
아무리 그래도 단 게 맛있어.
어, 어?
야, 그릇이 작지 않니? 그릇이 작아.
그러니까 또 빨리 비벼야 되는데
어휴, 양이 많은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릇을 좀.
양을 많이 줬나 봐.
어, 원래 양이 이거 같아.
아니, 옛날에 채소를
팍팍 비벼주세요, 팍팍. 팍팍 비벼주세요.
완전 채 썰었었는데 이건 채 썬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.
김치.
아, 요거는 매운 거예요? 저거는 안 맵고?
아, 비벼주세요.
네.
맛있게 비벼주세요.
색깔.
양이 많다.
색깔이 뭐야? 야, 세 개만 시킬 걸.
우리 이걸 다 먹을 수 있어?
아니라 다 먹으면
아, 다 먹을 수 있어.
아니야, 우리 다 먹어.
우린 다 먹을 수 있어.
난 다 먹을 수 있어.
야, 저쪽에 소스를 조금 더 넣어야 되지 않겠니?
그러니까, 그치?
뻑뻑해.
좋아. 이거.
다 먹을 수 있어.
일단 국수를 먼저 먹어버려야 되겠지?
어, 맛있게 비벼주세요.
안 하잖아, 봐, 우리는.
자, 일단은 덜어서 먹어볼까?
아, 내 젓가락이 여기 있었어.
회국수 한번 먹어봅시다.
이게 양어장에서 하는 건 같지?
응?
양어장에서 직접 운영하는
이게 막 양이 많아 보이더니 양이 많지 않네?
아닌데 가운데 이게 소스가 끼어 있네.